안녕하세요. 저는 ETRI에 근무하고 있는 임준호입니다. 현재 언어지능연구실에서 엑소브레인이라고 하는 한국어를 이해하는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를 이해하고 지식을 학습을 해서 사용자가 모르는 내용을 질문을 하였을 때 그것에 대한 올바른 답, 그리고 근거를 찾아서 사용자한테 제시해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와 같은 엑소브레인 기술을 이루는 기술은 symbolic하게 언어를 처리하는 symbolic 언어 분석 기술과 딥러닝을 이용해서 언어를 이해하는 딥러닝 언어 분석 기술 두 가지가 있고요. 각각에 대해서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딥러닝 언어, 언어 분석 기술은 최근 이슈가 됐던 지피티 쓰리와 같은 버트나 지피티 혹은 양쪽을 다 결합한 티파이브와 같은 딥러닝 언어 모델 기술이 주요 기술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첫 번째 symbolic 언어 분석 기술은 사람이 언어를 이해하는 방식을 모사해서 컴퓨터가 언어를 이해하게 하는 기술이고요. 어, 예를 들어서 한국어의 의미의 최소 단위인 형태소를 인식하는 형태소 분석, 혹은 이제 문장에 있는 고유한 개체나 대상들을 인식하는 개체명 인식, 문장의 구조를 분석하는 의존 구문 분석, 혹은 문장을 의미 형태로 변환해주는 의미역 인식과 같은 다양한 기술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걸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할 때 언어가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컴퓨터도 사람처럼 어떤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혹은 사람과 어떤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언어를 지능적으로 처리하는 기술이 가장 핵심적인 기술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와 같은 것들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언어 분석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천십이 년도에 국가 차원의 인공지능 장기 프로젝트가 필요하다라는 필요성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인공지능 주제들에 대해서 다 같이 검토를 하였고 언어 주제가 선택이 되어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저희 엑소브레인 과제가 수행이 되었습니다. 이 언어 처리 기술이 좀 더 고도화되고 많이 발전하게 된다면 어떠한 에이아이 법률 상담사 혹은 에이아이 세무 상담사, 아니면 고객센터에 연락을 했을 때 에이아이 고객센터 상담사와 같은 다양한 지능형 서비스가 많이 개발되고 활성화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엑소브레인 과제는 앞으로 계속 연구하고자 하는 방향은 사람의 의사결정을 도와주는 에이아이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사용자가 이제 의사결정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 혹은 그 상황의 의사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필요한 어떠한 판단 근거와 같은 것들을 추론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추론해서 나온 의사결정 과정을 사용자에게 설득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해 주는 기술과 같은 기술들이 앞으로 추가적으로 연구하고자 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저희가 개발한 기술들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는 언어 에이아이 기술이 직접적으로 밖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모든 다양한 플랫폼과 인공지능 서비스들 안에 녹아 들어가서 많은 사용자들한테 사-, 사용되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